금년 이천십구 년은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 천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강감찬 장군은 구백사십팔 년에 출생하여 구백팔십삼 년 과거에서 장원급제를 했습니다. 십 년 후에 구백구십삼 년 팔월 거란의 침입이 있었는데 이를 일 차 고려 침입이라고 하며, 그때 서희, 고려의 서희가 거란의 소선령과 협상하여서 강동 육주를 획득하는 조건으로 거란의 연호를 사용하고 송, 송나라와 국교 단절을 약속하였습니다. 그리하여 이를 기하로 서희는 구백구십오 년에 여진을 축출하였습니다. 천구 년 강감찬은 예부시랑의 지원고에 임명되었고, 다음 년도 천십 년에 거란의 이 차 침입으로 인해 고려의 현종 임금이 몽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천십일 년 거란 개경 함락으로 강감찬 장군은 하공진을 보내 거란의 화친 요청을 하였고, 천십일 년 유월 한림학사 승지로 임명되었으며, 천십사 년에 중추사로서 거란의 이 차 고려 침입 때 화재로 인한 사직단을 축조하게 되었습니다. 천십팔 년 오월에 강감찬은 서경 유수에 임명이 되었고, 오계 후인 시월에, 시월에 거란의 화친 요청을 하였으며, 동시에 송나라하고도 외교를 지속하여 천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였고, 천십팔 년 십이월에 거란의 삼 차 침입이 있었지만은 이때 상원수 강감찬 장군은 흥화진 전투에서 거란군을 격퇴했으며 천십구 년에 회군하는 거란군을 지금의 평안북도 구성인 귀주에서 거란군을 섬멸했습니다. 천이십일 년 오월 강감찬이, 강감찬 장군이 개경 흥국사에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며 석탑을 세우게 됩니다. 천삼십 년 강감찬 장군은 문화시중에 임명되었으며 천사십일 년 팔십여 세의 일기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